서든어택이 추억의 게임이기 때문에 할 때마다 과거 생각이 너무 많이 나서. 그흐. 날개 어디서 났어?
저는 한 번도 입었다고요?
우와. 우와.
뚜뚜뚜뚜.
설날 끝나.
<laughs> 아이, 춤추다가. <laughs>
와. 근데 왜 렉이 걸리는데? 오, 뭐야?
오, 뭐야? 오!
오늘 할 게 저거예요. 엘리베이터 탈출하는 건데. 오, 뭐야? 나의 볼.
둘 다 레벨이.
도시는 폐허로 변하고 거리엔 변이된 생명체들이 우글거린다.
<laughs> 와, 뭐야?
뭐야?
우리는 이 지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?
오.
우린 여기서 살아날 수 있을까? 나 너무 무서워.
<laughs> 그런 얼굴로 얘기하지 말라고.
<laughs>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뭐야?
안 보이다가 뭐야. <laughs> 뭐야, 뭐야.
아, 얘 왜 안 죽어?
몰라, 언제 죽어?
리얼로다가 오토 에임.
친구야, 너 언제 죽니? 어, 죽였다!
탈출에 성공했습니다.
아, 이렇게 죽이는 거구나. 아, 당연히 데미지지. 이게 백충? 생각보다 쉬운데? 생각보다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?
우리가 너무 잘하는 건가?
탈출에 성공했습니다.
와, 너무 <laughs> 잘하고.
뭐야, 너무 쉬워. <laughs>
나 총알도 없는데 이제.
나도 총알 두 발인데?
뭐야? 무기 강화. 오케이.
어, 뭐야. 아이.
무기 하고 강화. 성공 확률 55. 간다. 55. 고다 고. 할 수 있어요. 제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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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요.
안 돼.
제발.
<laughs> 뭔 소리야.
좀비.
<laughs> 안 된다. 아, 나 화나네.
다 실패했어.
이걸 실패했어. 뭐야 갑자기.
우와, 이거 뭐야? <laughs> 어, 뭐야? 나 왜 자꾸 죽어?
따라가면 돼. 따라가면. 이 정도 어렵지 않지. 나 빨리 와.
탈출에 성공했습니다.
클리어. 안 된다.
겁 먹지 마. 우리 둘 다 살아나갈 수 있어.
우리 둘 다 살아나갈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
그럼 나쁜 놈들아.
아, 잠시만, 잠시만.
어, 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야?
<laughs> 우리 살아나갈 수 있어. 내가 막아줄게.
탈출에 성공했습니다.
됐다! 갔다 올게! 아! 갔다 왔어, 안녕?
<laughs> 아이 미친.
<laughs>
이게 백충? 생각보다 쉬운데? 이거 잘하는 사람
안녕하세요. 잘해서 왔습니다.
헛소리야.
물어봐야겠어. 얘들아 잘하니? <laughs> 51층 오케이.
51층. 오.
20층까지 가봤다. 오케이.
원래 이렇게 많이들 왔었나? 원래 이렇게 폭을 던졌었나?
야, 원래 이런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?
<laughs>
아, 사람이 많아지면 얘들도 많아진다고? 그거 진짜 잘하는 아, 뭐 벌써 비사야 미친. <laughs> 20층까지 가봤다며.
20층까지 가봤다며 구라쟁이야.
탈출에 성공했습니다.
20층 구라 해봐야.
한 대 때리기!
야, 얘 사거리가 장난이 없는데? 어? 뭐야? 왜 나만 그래?
아니, 김블루
왜 나한테 그래? 이게 100층? 생각보다 쉬운데? 나 다구리 맞는다. 내가 어그로를 끌게. 그래, 나 계속 맞는다. 아.
나쁜 놈들아.
보자.
파이팅, 파이팅!
오, 야, 58, 56. 야, 버스 탄다.
그렇네.
도시는 폐허로 변해
<laughs> 야, 버스 탄다.
Oh yeah!
야, 이거 눌 더 필요한데? 어, 아이유야?
너 그 선 넘으면 쏴버린다.
대박. 우와.
뭐, 3명이 필요해?
빵야, 빵야.
아, 그런가 본데? 우와. 겁나 커요. 아이유 잘 만들었네.
Oh yeah!
아, 피 딸기 싫은.
강화 제발. 제발. 나 좀 30, 아, 30에 걸 순 없어. 35 진짜 너무 낮다. 62에 건다.
와, 나 성공했어!
나이스. 아, 나이스.
나이스!
안정빵이죠? 어, 뭐야 이건?
주변에 썩은 내가 진동한다.
우와!
오,
아마도 이곳에서 인체 실험이 있었던 것 같다.
이거 뭐야?
인체 실험이라니.
그것들이 깨어나지 않기만 바랄 뿐이다.
아, 깨어나기 시작했어요! 와, 이게 2편도 있었다니.
전혀 모르. 야, 데미지랑 권총이 똑같은데. 권총이 더 높은데. 야, 데미지 개쎄. 봐봐, 권총이 데미지가 더 센걸? 한 명만 있으면 돼. 갔다 와.
파이팅!
IT. <laughs>
이번에야말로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.
뭐, 피가 안 뜨던데, 뭐 클리어.
이번에야말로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아. 뭐야 이거? 야, 이거 에바 아니니?
와.
야, 오한마를 들고 오네. 미친.
탈출에 성공했습니다.
저건 뭐야?
나.
야, 39는 좀 에바 아니냐? 진짜 28? 어차피 안 될 거?
원래
28 고다고? 고다고! <laughs> 어, 뭐야, 이걸 성공해버린다고?
10% 넘었는데.
어, 나 안 될 줄 알았는데? <laughs> 이걸 역시 넥슨의 아들. 와, 데미지! 못 막았는데 200씩 들어간다. 와, 크리티컬 500씩 들어간다.
탈출에
<laughs> 미친.
좋겠다.
성공했습니다.
부럽다.
이거를 갑자기 떡상을 해버렸다고? 한 명? 오. <laughs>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
여러분들은 살아왔다고.
어, 뭐야?
다음 영상, 뭐야.
탈출을 위해 이곳에 오기까지 며칠이 걸렸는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한다.
너무 힘들었어.
지옥에서 살아남기 위해 그것들을 죽이고 또 죽였다. 우리의 생존을 건 마지막 전투가 시작된다.
근데 생각해보면 엘리베이터 한 층씩 올라가지 말고 그냥 꼭대기층 찍어버리지.
<laughs> 아니
한 층씩 이렇게 왔다 갔다 했나 보지.
왜 한 층씩, 왜 한 층씩 올라가냐? 개멍청한. 고다.
아니면 나는 망한다.
50%쯤이야. 껌이지. 어?
어떡해!
아! <laughs> 야, 화염방사기 개해봐 아니야? 화염방사기 못 다가와. 우와! 20% 증가. 오늘부터 대장장이로 전직할게요, 여러분들. 근데 이번엔 한다. 강화 성공. 어? 30 가능? <laughs> 고다고.
안 돼.
아, 개노답 됐다.
그냥 이거 할게.
아, 이래서 도박은 안 돼.
와, 70층.
이거 100층 찍는 거 아니야? 야, 저거 진짜 에바 아니냐, 저? 어디서 난 거야? 야, 저거는 <laughs> 어디서 나?
탈출에
미래로 갔어. 나 혼자서 지금 구석기 시대야.
실로켓으로 30몇 킬로죠?
어? 이거 100층 찍는 거 아니야?
안 돼.
와, 와, 살살 녹는다.
와, 뭔가 세분.
어? 이거 사람이 녹겠는데? 아, 87층.
탈출에 실패했습니다.
근데 80층 넘게 가보네요.
이메일 보내면 치킨 한 마리씩 보내드림. 오늘 서든은 여기까지고요.
여보세요? 아, 재밌었습니다. 기빠빠로.
안녕. 아, 오랜만에 서든이었다.